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서도 선뜻 이야기하기 어려워하는 주제, 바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한 성관계의 놀라운 장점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흔히 성관계는 부부만의 은밀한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건강한 관계가 우리 삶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바로 면역력 강화입니다. 요즘처럼 건강이 중요한 시기에는 면역력 강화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놀랍게도 건강한 성관계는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속에는 외부 침입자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면역글로불린 어라는 항체가 있습니다. 성관계를 가질 때 이 면역글로불린 어의 활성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는 마치 우리 몸의 최전방 방어선이 더욱 튼튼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감기나 독감과 같은 흔한 질병뿐만 아니라 다양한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는 거죠. 실제로 주 십이 회 정도 정기적으로 성관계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면역력이 더 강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히 기분 좋은 경험을 넘어 우리 몸의 방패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이 면역글로불린 어는 점막 면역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주로 침, 눈물, 장액 등 분비물에 존재하며 외부 항원과의 접촉면에서 우리 몸을 보호하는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성관계 시의 신체 활동과 심리적 안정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이 면역글로불린 어의 생산과 활성을 촉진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관계는 감정적인 만족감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생체 방어 시스템을 최적화하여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이어서 두 번째 장점은 운동 효과 및 체중 감량입니다. 성관계가 운동이 된다고 하면 조금 의아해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성관계는 상당한 칼로리를 소모시키는 유산소 운동 효과를 줍니다. 마치 이백 미터를 전력 질주하는 것과 비슷한 칼로리가 소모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성관계 중에는 심박수가 증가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몸 전체의 신진대사가 촉진됩니다.
덕분에 우리 몸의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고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 체중 감량에도 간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셨던 분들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 자연스럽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또한 몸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과정에서 근육이 이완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부가적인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성관계는 단순히 칼로리 소모를 넘어 전신 운동에 가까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다양한 자세와 움직임은 평소 잘 사용하지 않던 코어 근육과 골반 주변 근육들을 활성화시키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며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특히 오르가슴에 도달하는 과정에서는 뇌에서 엔도르핀과 같은 쾌감 호르몬이 분비되어 운동으로 인한 피로감을 상쇄시키고 기분 좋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꾸준한 성적 활동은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단련하는 데 기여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한 체중 유지와 더불어 활력 있는 신체 컨디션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 우리의 심장 건강에도 성관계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정기적인 성관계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성관계 중에는 혈압이 일시적으로 상승하지만 이후에는 안정화되면서 혈관의 탄력성이 증가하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이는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심장마비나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성관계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과 더불어 규칙적인 성관계가 우리 심장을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데 일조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매력적인 사실이죠. 성관계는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오르가슴 이후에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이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심혈관 시스템의 긍정적인 변화는 장기적으로 동맥경화와 같은 질환의 진행을 늦추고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성관계를 하는 남성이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치명적인 심장마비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성관계가 단순한 육체적 교감을 넘어 우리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네 번째 장점은 통증 완화입니다. 혹시 두통이나 생리통이 있을 때 성관계를 통해 통증이 줄어들었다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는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성관계 중에는 우리 몸에서 엔도르핀과 옥시토신과 같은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들이 분비되기 때문인데요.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며 통증 역치를 높여 통증을 덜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일반적인 두통이나 근육통 완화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스킨십과 관계가 때로는 어떤 진통제보다 효과적인 마음의 치료제이자 몸의 진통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오르가슴 시 뇌에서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강력한 천연 진통제로 통증 전달 경로를 차단하고 통증 감각을 둔화시킵니다. 또한 옥시토신은 진정 효과를 가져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전반적인 신체 통증을 경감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만성적인 통증을 겪는 분들에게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성관계는 단순한 신체적 접촉을 넘어 우리 몸이 스스로 통증을 조절하고 치유하는 메커니즘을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이러한 효과는 두통, 생리통뿐만 아니라 관절통, 요통 등 다양한 종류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교감을 통해 얻는 신체적, 정신적 이완은 고통스러운 통증에서 벗어나 한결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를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정신건강 개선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많은 분들이 우울감이나 스트레스, 무기력증을 느끼곤 하는데요. 성관계는 이러한 정신건강 문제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성관계를 통해 분비되는 옥시토신은 사랑 호르몬 또는 유대감 호르몬이라고 불리며 파트너와의 친밀감과 유대감을 강화시켜줍니다. 이는 사랑하는 사람과 더욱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어 외로움을 줄이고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성적인 만족감은 스스로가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게 하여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행복감을 선사하며 이는 삶의 활력을 되찾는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이처럼 성관계는 단순히 육체적인 쾌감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강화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관계는 뇌에서 다양한 신경전달물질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옥시토신 외에도 도파민은 쾌감과 보상을 느끼게 하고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며 행복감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호르몬의 복합적인 작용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긍정적인 감정을 증폭시켜 우울감과 불안감을 효과적으로 경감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파트너와의 정서적 교감이 동반되는 성관계는 단순한 신체적 행위를 넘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확인하는 중요한 의식이 됩니다. 이는 관계의 만족도를 높이고 삶의 전반적인 행복감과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은 정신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장점은 호르몬 분비 촉진입니다. 성관계는 남녀 모두에게 중요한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늘어나는데요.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기능뿐만 아니라 근육량 유지, 골밀도 강화, 전반적인 활력 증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성관계는 이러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적정하게 유지하여 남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폐경 이후 여성의 경우에도 호르몬 분비가 원활해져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하면서 골밀도 저하가 우려될 수 있는데 성관계는 에스트로겐 분비를 간접적으로 촉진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만큼 성관계는 이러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남성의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한 성 호르몬을 넘어 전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적절히 유지될 때 남성은 활력을 느끼고 근력이 강화되며 정신적으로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성관계는 테스토스테론의 자연스러운 분비를 촉진하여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도 에스트로겐은 뼈 건강 외에도 피부 탄력, 심혈관 건강, 인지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성적 활동은 에스트로겐 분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여성의 전반적인 건강과 노화 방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관계는 남녀 모두에게 젊음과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 균형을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탁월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은 우리 몸의 총사령관과 같아서 이들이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우리 몸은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장점은 성기능 유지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그렇듯이 성기능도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하기 쉽습니다. 남성의 경우 규칙적인 성관계는 음경 퇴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관련 근육들이 지속적으로 사용되면서 전반적인 성적 활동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여성의 경우에도 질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건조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성적 활동은 성기의 혈류를 증가시켜 조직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성적 쾌감을 느끼는 데 필요한 신경세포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즉, 성관계는 단순히 현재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노년까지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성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성기능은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기에 이를 자연스럽게 유지하고 강화하는 방법이 바로 건강한 성관계인 셈입니다. 남성의 경우 발기부전 예방에도 규칙적인 성관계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음경해면체에 혈액이 주기적으로 충분히 공급되면서 혈관 건강이 유지되고 이는 곧 발기력 저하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정 기능의 원활한 유지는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질은 근육과 점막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 지속적인 자극과 사용이 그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성관계는 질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질액 분비를 원활하게 하여 질 건조증을 예방하고 질 근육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폐경기 이후 여성들에게 특히 중요한 이점이며 전반적인 성적 만족도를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성관계는 단순히 즐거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꾸준한 활동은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지금까지 성관계를 자주 하면 우리 몸에 좋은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면역력 강화부터 운동 효과, 심혈관 질환 예방, 통증 완화, 정신 건강 개선, 호르몬 분비 촉진, 그리고 성기능 유지까지 정말 놀라운 장점들이 많지 않았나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건강한 성관계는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종합 비타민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교감은 단순한 육체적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활력 넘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선물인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장점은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건전하고 안전한 관계를 전제로 합니다. 서로의 동의와 배려 속에서 이루어지는 건강한 성관계만이 진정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서로의 의사를 존중하고 개방적인 소통을 통해 서로의 필요와 기대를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피임과 성병 예방에 대한 책임감 있는 태도 역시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성관계는 단순한 본능적 행위가 아니라 깊은 감정적 교감과 신체적 만족이 결합된 인간관계의 중요한 부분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관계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개인으로 성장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와 활력을 불어넣는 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